자, 한번 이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그 지금 도형 문제인데 지금 주어진 거를 한번 살펴볼게. 주어진 게 지금 이 C의 길이가 일단은 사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리고 이 D의 길이가 삼 루트 이라고 일단 주어져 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끼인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다. 일단 이렇게 주어져 있어. 주어진 건 이게 끝이야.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에이씨의 길이하고 씨디의 길이를 구하자. 자, 이거를 어, 학생들이 이제 시험장에서 봤을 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 일단 그 두 가지 생각을 한번 다 한번 말해볼게. 자, 첫 번째 생각은 일단 지금 주어진 게 지금 이 삼각형에 몰빵돼 있잖아. 이, 이 삼각형 A, 이 삼각형 주황 색깔. 자, 지금 이 삼각형에 모든 정보가 거의 다 함축돼 있어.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이 삼각형을 뭔가 파헤쳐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근데 마지막에 구하라는 거 보니까 어, 씨디의 길이를 구하래. 자, 씨디의 길이가 지금 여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하고 싶을까? 당연히 뭔가 코사인 법칙 써보고 싶잖아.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이거 봐봐. 여기 나와 있고 여기 나와 있고 가운데 끼인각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쓰면 아, 일단 씨디의 길이가 나오겠구나. 그럼 일단 코사인 법칙 썼을 것 같아. 자, 코사인 법칙 써보면은 씨디의 제곱. 자, 코사인 법칙은 당연히 외우고 있겠지. 얘 제곱 십육 더하기 구 열여덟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이제 코사인 사십오 도인데 얘는 루트 이분의 일. 네, 요렇게 쓸게. 자, 여기까지 왔다. 자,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자, 루트 이, 루트 이 이렇게 없어지고 얘가 결국에는 계산을 해보면 십이 나오게 돼. 자, 그럼 씨디의 길이는 몇이죠?
루트 십.
네, 루트 십입니다. 자, 이게 간단하게 나온단 말이야. 아, 씨디의 길이가 루트 십이구나. 아, 여기가 루트 십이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뭐만 구해주면 될까? 에이씨의 길이만 구해주면 되잖아. 그지? 에이씨의 길이가 어딘가 봤더니 아, 여기가 에이씨의 길이야. 그럼 여기를 갖다가 내가 여기만 구하면 되니까 그냥 x로 이렇게 놔볼까? 자, 우리는 x값만 찾으면 돼. x값만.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삼각형이 지금 여기란 말이야. 지금 이 삼각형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다고 했잖아. 이 삼각형. 그지? 그냥 이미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는 삼각형이란 소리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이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각도도 우리가 사실상 아는 거고 이 각도도 우리가 아는 거야. 구하지만 않았을 뿐인 거지.
그지? 그러면 주어진 걸로 우리가 뭔가 활용을 해서 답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각도를 내가 만약에 알파라 그래. 그럼 이 알파를 어떻게 한번 이용해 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는 거지. 이 알파를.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각도 알파에 엮여 있는 삼각형들을 전부 다 조사를 하는 거야. 왜냐하면 이걸 가지고 뭔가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알파에 엮여 있는 삼각형이 지금 이 주황 색깔하고 한 개가 더 있거든. 그 한 개가 뭐냐면은 요거 요거. 여기 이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지금 이 삼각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 오디 보조선을 그을 수밖에 없는 거야. 필연적으로. 왜냐면 난 이 각도를 이용하고 싶으니까. 괜찮니? 음. 자, 그러면 이 각도를 어떻게 하면 이용해 볼까 했더니 지금 여기의 길이가 다, 어, 반지름이니까 R이야. 이 길이도 R이야. 그리고 여기의 길이가 루트 십이야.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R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R 값을 찾을 수 있다. 일단 이렇게 확정을 짓고 들어가는 거지. 괜찮니? 응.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결국에는 R 값을 구할 수가 있어. 계산만 하면 돼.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안 써먹은 게 지금 이 각도잖아. 이 각도는 우리가 아는 거잖아. 이 각도를 내가 베타라고 해. 그럼 이 베타는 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를 또 고민을 하겠지. 자, 그럼 이 베타에 엮여 있는 삼각형들을 또 전부 다 조사하는 거야. 왜냐면 베타를 이용해 먹고 싶으니까. 그러면은 이 베타에 있는 게 지금 이 삼각형하고 어, 더가, 더 그어봐. 더 그으면은 지금 이 삼각형. 요거 좀 키, 크게 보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에 지금 각도 베타가 딱 엮여 있잖아. 그지? 에이씨디. 이 에이씨디를 한번 이용해 보고 싶은 거지. 자, 얘는 알아. 근데 우리가 얘를 구해야 되잖아. 얘는 아는데 얘를 구해야 돼. 사인 얘분의 얘. 딱 이게 떠오르는 거지. 그지? 어. 당연하겠지. 왜냐면 얘를 알아. 근데 얘를 구해야 돼. 얘를 알고 얘를 구해야 되니까 사인 얘분의 얘. 딱 이런 뭔가 관계식이 나온다. 근데 공교롭게도 또 보니까 이 삼각형 에이씨디가 지금 이 반원의 어, 외접원인 거지. 외접원의 딱 절반인 거지. 그지? 그래서 어, 여기서 우리가 관계식을 하나 뽑아 먹을 수 있는 게 사인 베타분의 x가 얘가 이알이다. 지금 요 관계식을 이용해 먹을 수가 있겠다 라는 거야. 음. 그러면 지금 r 값은 여기서 찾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r 값도 알고 사인 베타도 당연히 아는 거니까 우리가 x값 찾고 답을 낼 수 있다. 일단 이렇게 확정을 짓고 계산 들어가는 거지. 괜찮니? 어. 자, 그럼 r 값을 먼저 한번 찾아볼게. 자, r 값은 지금 요 삼각형, 요, 요 삼각형, 요, 요 삼각형 보면 되겠지? 자, 요 삼각형을 좀 떼어봐봐. 여기다 떼볼게. 그냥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 요렇게 그려주면 돼. 그럼 여기가 지금 r 값이고 여기가 r 값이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루트 십이다. 그럼 알파를 아니까 이제 우리는 무슨 법칙을 써볼까?
코사인 법칙 써보면 되겠지. 오케이. 코사인 법칙 써보면 돼. 자, 여기다가 코사인, 어, 코사인 법칙. 자, 요거 어, 적용을 해보면 된다. 자, 코사인 알파는 요렇게 들어가 볼게. 코사인 알파는 이 곱하기 r 곱하기 루트 십 분의 r제곱 더하기 십, 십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가지면 되겠지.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뭔지가 궁금한데 코사인 알파 값을 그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코사인 알파 값을 지금 어디에서 찾냐면 아까 전에 요거 지금 이 아까 처음에 그렸던 주황색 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 값을 좀 뽑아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코사인 알파니까 사 곱하기 루트 십분의 사, 사, 십육 더하기 십 마이너스 대변의 제곱이니까 열여덟 이렇게 가지면 되겠지. 음. 자, 약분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게. 약분, 약분 들어가고 지금 여기가 계산하면은 이십육 더하기, 아, 이십육 빼기 십팔이니까 얘가 지금 여덟, 여덟이, 어, 팔이 나오지. 그래서 얘가 루트 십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이 된다. 맞니? 응. 자, 일단 얘랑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 얘가 이알분의 어, 어, 어. 자, 뭐, 뭐 잘못됐지? 자, 찾아볼까?
저 루트 십을 약분을 하셨나?
아, 그렇구나. 어. 자, 루트 십을 약분을 해버렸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남은 게 이, 어, 얘가 잠깐만, 얘가 지금 팔이니까 얘가 팔이고 얘가 이렇게 약분된 거지. 그지, 그지? 그럼 얘가 일이네. 이렇게 된 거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 이거하고 이거 두 개가 지금 같아야 되는 거지. 따라서 이알분의 십, 얘가 지금 일이어야 되니까 결론적으로 r 값이 오다. 이렇게 딱 특정 지어진다. 괜찮지? 음. 자, 그럼 여기가 우리가 r 값이 일단은 오라는 걸 딱 찾았잖아. 이렇게. 그 다음 우리가 요거를 구해주면 끝난다고 했잖아. 우리가 x값만 찾으면 이제 끝이야. 여기 씨디는 우리가 루트 십이라고 일단은 답을 구해놨었고 이렇게. 자, x값만 찾으면 돼. 자, 그러면 r값은 일단 오라고 했으니까 x는 이알 십 곱하기 사인 베타다. 자, 이렇게 가고 그럼 결국은 얘만 구하면 끝나는 거지. 사인 베타. 사인 베타 어떻게 구할까? 아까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 지금 베타를 알고 있다고 했으니까 사인 베타만 찾아주면 되겠지. 그럼 당연히 사인 베타를 구하고 싶으니까 사인 법칙을 뭔가 좀 이용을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자, 그러면 사인 베타분의 자, 여기다 해볼게. 사인 베타분의 마주보는 대변 사는 사인 사분의 파이분의 마주보는 대변 루트 십 이렇게 돼 있다. 자, 요거 계산해주면 당연히 사인 베타 나오잖아. 그지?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은 사인 베타는 사 곱하기 얘는 이분의 루트 이 그리고 곱하기 루트 십분의 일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 맞니? 틀렸니? 응, 맞지. 자, 약분해줘. 약분, 약분, 이, 약분, 약분, 루트 오 이렇게 되겠다. 자, 결론적으로 사인 베타가 오분의 이 루트 오. 자, 요렇게 딱 구할 수가 있는 거야. 맞지? 음. 자, 그럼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돼. 자, 결론적으로 x는 십 곱하기, 자, 사인 베타가 얘라고 했으니까 오분의 이 루트 오 요렇게 해주는 거고, x 값은 그럼 결국에는 사 루트 오 요렇게 구할 수가 있겠다. 끝났지? 음. 그러면은 지금 여기의 길이가, 여기의 길이가 사 루트 오라고 했으니까, 자, 결론적으로 그럼 다음 뭐가 될까? 이십 루트 이 요렇게 적, 어, 구해주면 되겠지? 요렇게 해가지고 답이 나오게 된다. 자, 근데 내가 이 문제를 좀 연구를 해본 거야. 아마 학생들이 대부분은 이런 느낌으로 풀지 않았을까 싶은데 나는 좀 요거에 좀 주목을 해본 거지. 자, 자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지금 곱이잖아. 에이씨하고 씨디의 곱이잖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의 곱이잖아. 왜 굳이 굳이 곱하라고 했을까? 요거를 난 좀 생각을 해봤어. 뭔가 한 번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한 어떤 의문을 제기한 거지. 왜 굳이 굳이 얘 곱하기 얘일까? 뭔가 얘 곱하기 얘 하면은 공부를 좀 많이 학, 한 학생이면 뭔가 떠오르는 게 있잖아. 그지? 뭔가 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얘 곱하기 얘를 이용하는 뭔가가 있었잖아. 그거를 아마 활용한 학생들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 부분에 대한 풀이도 한번 해볼게. 자, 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를 좀 이용을 해보는 거야. 삼각형 에이씨디 얘 넓이 뭔지 몰라. 근데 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씨 곱하기 씨디 곱하기 그 다음에 각도인데, 내가 만약에 여기를 갖다가 여기를 갖다가 전체를 여기를 세타라고 내가 만약에 놓으면은 여기가 사인 세타다. 자, 요런 식으로 일단은 식을 작성을 할 수가 있지. 자, 얘가 이게 나오잖아. 여기서 이게 나오잖아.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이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끌어내기 위해서 지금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이용을 해본 거야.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를 그럼 또 어떻게 구하냐? 그러면 뭐 구할 수 있는 게 뭐 사실상 뭐 내려보는 것밖에 없지 않겠어? 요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를 갖다가 H라고 해보는 거지. 그러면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에이디 곱하기 이제 h인데 지금 여기서 h는 바로 구할 수가 있는 게 여기가 특수각이라서 여기가 지금 사십오 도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기 때문에 h가 그냥 이 루트 이라고 일단 바로 나와버려 그냥. 맞니? 음. 그래서 여기가 이 루트 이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지. 이렇게. 자, 약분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보고. 약분, 약분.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이씨 곱하기 씨디의 길이는 한번 정리를 해볼게. 자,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사인 세타 분의 에이디 곱하기 이 루트 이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는 거야. 맞니? 응. 자, 그러면 도대체 얘가 뭘까? 만약에 여기까지 했으면 시험장에서 자, 얘가 뭘까를 고민을 했을 거잖아. 근데 딱 봐도 얘 뭘 것 같아? 무슨 법칙이 떠오를까? 사인 법칙이 떠오르잖아. 사인 세타분의 에이디. 다시 사인 세타분의 에이디. 자, 사인 세타분의 에이디. 저 반원의 지름이랑 같다는 거야. 따라서 얘가 이알이다. 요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지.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거는 사 루트 이 알이다. 자, 요것만 찾아주면 되고 결국에는 R값만 찾으면 게임이 끝난다라는 소리지. 어. 뭐 R값을 어떻게 찾는지는 뭐, 뭐 아까처럼 하면 돼. 결론적으로 R값이 오가 나오기 때문에 이십 루트 이가 정답이 된다. 마지막이랑 결과가 결국엔 똑같게 된다는 거야. 아마 요렇게 접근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좋은 풀이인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뭔가 생각의 그 자연스러움, 나는 흐름을 좀 강조를 했어. 결국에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얘고 얘니까 얘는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아는 게 얘랑 얘다. 그럼 얘랑 얘를 어떻게 써먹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한 거지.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어. 괜찮니? 여기까지만.